안녕하세요. 거창송이 농산입니다. 오늘 입고된 송이버섯 대략 한 2kg 한 300 정도 됩니다. 굽더덕버섯, 굽버섯 여기 한 7kg, 6kg 한 500 정도 됩니다. 지금 굽버섯이 이제 좀 탱글탱글하고 향이 잘 배었어요. 송이도 지금 뭐 아주 좋아요. 이 정도면 뭐 늦가을, 뭐 겨울 송이라고 봐야죠. 핀 것도 없고, 아마 이게 올해, 오늘 이제 11월 10일이니까 올해는 아마도 요게 마지막 송이가 아닐까. 이제 산에 안 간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이제 요거 판매하고, 또 장아찌를 담는데 이 굽버섯하고 송이버섯 섞어서 담는 레시피가 있어요. 굽버섯을 먼저 싹 데쳐서 깨끗하게 장만을 해두고 물기를 꼭 짠 다음에, 그 다음에 또 송이도 싹 깨끗이 씻어 가지고 데쳐요. 데친 다음에 이제 그 송이 데친 물에다가 그 액젓, 맑은 액젓, 뭐 멸치 액젓도 괜찮고 뭐 까나리 액젓도 괜찮고, 멸치 이제 액젓으로 간을 하는데, 마늘하고 생강을 깎아 가지고 다듬어서 믹서기에 이제 송이 끓인 물을 붓고 믹서기로 이제 곱게 갈아요. 마늘하고 생강을. 그 다음에 이제 그 고춧가루도 아주 곱게, 김장할 때는 조금 거친 고춧가루를 쓰는데 아주 곱게 빤 고춧가루를 넣어 가지고 이제 송이 물에다가 양념을 이렇게 김장 양념처럼 개는 거죠. 그렇게 만든 다음에 송이를 이제 쪽쪽 찢어 놓고, 그 다음에 또 굽버섯도 데친 것을 꽉 짠 다음에 찢어 가지고 먹기 좋도록 만든 다음에 그 양념에다가 버무리는 겁니다. 이때 이제 굽버섯을 짠 다음에 짰지만 이 물기가 많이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 굽버섯 짠 것을 다시 멸치 액젓 한 30분 정도 담가 놓으면 간이 배어들겠죠. 그러면 이제 물기를 좀 흡수하고, 그래서 이제 살균 택이죠. 살균도 좀 하고, 그 다음에 밑간이 되게끔 그렇게 만들어 가지고 송이와 굽버섯을 잘 섞어서 거기에다가 양념을 잘 버무려서 그렇게 해서 이제 통에 담아서 냉장 보관하면서 1년 동안 먹는 겁니다. 이 레시피 저희는 주로 이제 그 굽버섯은 굽버섯대로 장아찌를 담고, 또 송이는 송이대로 이제 장아찌를 담잖아요. 파지나 좀 못난 송이들.
담는데 이제 송이가 향이 좋으니까 송이 끓인 물에다가 이렇게 양념을 해서 굽버섯 섞어 담아 놓으면 아주 오묘한 맛이 나요. 요 레시피는 아주 옛날부터 솜씨 좋은 할머니가 쓰시던 그 레시피를 제가 정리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도 이제 이미 굽버섯하고 송이를 좀 장아찌를 담아 놨어요. 근데 이제 요 분량 이상 송이도 한 5kg, 그 다음에 굽버섯도 한 10kg 정도 해가지고 장아찌를 담가서 좀 1년 내내 먹고 또 뭐 선물도 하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. 이제 요거 11월 달에 지금 저희가 저장한 송이가 좀 먹거리가 좀 있어요. 있는데 11월 달에 이제 모임을 좀들 다들 이제 하시나 봐. 그래서 뭐 등에 송이를 많이 찾더라고요. 그래서 뭐 저장한 송이지만 또 저렴하게 드시라고 저희가 한 연나무 박스 남겨두고 또 좋은 송이도 몇 박스 남겨두고 냉동도 이미 해놨고, 그 다음에 절편으로 잘라서 냉동도 해놓고, 그 다음에 통으로 씻지도 않고 냉동도 해놓은 게 있고, 또 씻어 가지고 깨끗이 씻어서 또 소분해 가지고 300g, 500g, 뭐 700g, 1kg 이렇게 쭉 나눠 가지고 금액을 딱딱딱딱 매겨서 냉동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. 연중 필요하신 분들 거창송이 농산에 문의해 주시면 좋은 가격으로 버섯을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 이제 뭐 산행하기도 힘들고, 또 이제 아마 11월 10일 오늘이 마지막 판매, 마지막 물량 송이가 아닌가, 굽버섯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이제 이거 좀 정리하고 저희도 이제 또 묘목밭에 좀 신경도 좀 쓰고 그러면 또 가을이 다 훌쩍 지나갈 것 같아요. 겨울 또 눈이 오고 하면 또 그때는 또 다른 또 약초 또 손질하고 채취하고 그렇게 지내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 거창송이 농산이었습니다.